성부와 성자와 성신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 2020년 11월 29일 재림절 수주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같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묵상합시다. 천주께서 사랑이십니다. 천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천주께서 우리의 가까이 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천주한테서 우리가 받은 계시입니다. 사랑의 계시입니다. 영원한 옛날부터 천주께서 당신 사랑의 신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을 요즘은 천주 십계명이요 그리고 성령입니다. 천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정도가 너무 커서 당신께서 우리처럼 되신 것을 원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천주께서 사람이 되신 사랑의 신비입니다. 마지막에, 이 세상의 마지막에 우리가 이번에 천주처럼 될 수 있도록, 완성될 수 있도록 당신 복음을, 당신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위하여 오실 겁니다. 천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완성하신다. 이것이야말로 주말 이 세상의 마지막 사랑의 신비입니다. 혼배하는 하기를 위하여, 신부를 만나기를 위하여 온 그 Jesus Christ 모습입니다. Jesus Christ 성당의 교회에서 모든 것이 사랑에 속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기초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사랑입니다. 천주께서 당신 모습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지만 천주께서, 똑같은 천주께서 사랑 속에서 모든 것이 사랑에 대한 것을 원하십니다. 이것이 살레시오의 성 프란시스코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천주교회는 특히 천주께서 사랑으로서 우리 가까이 오신다. 사람이 되시고 우리 사이에 거주하신다라는 신비를 묵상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사랑의 사업이었던 창조, 그 계획을 처음부터 인류는 파괴했습니다. 천주께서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가 천주를 사랑할 수 있도록 부르시는데 천주를 사랑하고 천주께 순종하기 대신에 인류는 오히려 그 사랑을 거부했습니다. 천주의 사랑을 믿기 대신에 마귀를, 뱀을 믿었습니다. 불신감을 믿었습니다. 교만을 믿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악의 신비입니다. Mysterium iniquitatis. 마귀가 뱀이 사람의 너희들이 천주 없이 천주처럼 될 수 있다. 아, 그래, 그럴까? 라고 그냥 믿었습니다. Non serviam. 나는 천주께 따라가지 않겠다. 봉사하지 않겠다. 나는 천주 없이 천주처럼 될 수 있다. 란 뱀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파괴된 사랑을 다시 한번 만들시기 위하여, 오히려 더 아름답게 만드시기 위하여 창조 때보다 더 큰 사랑으로서, 큰 사랑의 계약으로서 천주 당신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왜? 우리가 천주 덕분에 사랑, 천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천주 덕분에 천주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 신비를 크리스마스 때 축하합니다. 기념합니다. 당신을 잊어버린 천도 사랑을 사랑하신 천주, 그 사람 때문에 천주께서 구세주가 되시고 그리고 구속자가 되셨습니다. 그 똑같은 사랑 때문에 천주교회를 세우시고 천주교 사제직을 세우셨습니다. 성체 성사 만드시고 다 모든 치료성사를 만드셨습니다. 또 같은 사랑이 영옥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주를 사랑하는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위하여 그 똑같은 천주의 사랑이 천국을, 하늘나라를 만드셨습니다. 평화와 기쁨과 영광의 자리인 천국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거부받은, 욕을 받은 사랑의, 천주의 사랑이 동시에 지옥이란 장소도 창조하셨습니다. 천국 그리고 영옥 이 있는 전도 있는 처럼 지옥도 천주의 사랑의 사업으로서 있습니다. 이런 천주의 사랑의 신비를 기념하고 찬미하기 위하여 오늘부터 새로운 정례 역년이 시작합니다. 특히 오늘 복음에서 이 마지막을, 세상의 마지막을 우리에게 묵상을 초대합니다. 왜? 왜 그러면 모든 것 시작하는 것도 처음에 어떤 목적으로 하는가를 먼저 있어야 무엇을 시작하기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이야말로 가장 처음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에 여러 어려운 일이 있을 겁니다. 일, 월, 손신이 궤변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라사레트 성모님께서도 천주교회가 일식처럼 빛을 못 비틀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파티마에서도 태양이 표지가 있었습니다. 태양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지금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것이 있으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드립시다. 왜 그러면 이런 병이 되지 시작할 때 너희는 머리를 듣고 우러러 봐라. 대저 너희 등에 구속함이 가까이 왔나니라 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 계속하시기를 나 진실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인생들이 멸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되리니 천지는 변화할지라도 내 말이 변치 아니하리라. 이 세상에 변화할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변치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제도 오늘도 미래도 결코 바꿀 수 없습니다. 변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바꿀 수 없는, 변할 수 없는 사랑을 계속 믿읍시다. 변할 수 없는 천주교의 신앙, 천주교회를 믿읍시다. 이 세상에 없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천주교회는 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를 위하여 오실 겁니다. 구속함을 주시기를 위하여 오실 겁니다. 우리를 완성시키기를 위하여 오실 겁니다. 사랑 신비를 다 끝까지 하시기를 위하여 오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섭지 말읍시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부터 착한 거룩한 크리스마스 준비를 시작합시다. 우리에게는 두 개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랑 있을 동안에 용한 중대한 것을 선택해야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오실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받아야 할까에 대한 선택입니다. 2000년 전에 말구유에 겸손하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아시고 그 주님의 가르침을 알고 구세주로서 믿고 훈숭하여 그리고 사랑하고 그리고 순명하고 주님을 말씀 다 듣든지 또한 오히려 주님을 거부하든지 이것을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계명을 듣고 순명하는지 오히려 그것을 거부하여 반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일하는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앞으로 힘으로써 영광스럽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사랑껏 환영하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한테서 사랑의 상을 받은지, 오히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거부하기 때문에 주님한테서도 거부를 받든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이야말로 깨어 우리 구속 사업을 시작하는 때가 왔습니다. 성모님께 기도합시다. 성모님께서 무념시 때 그 처음 순간부터 천주의 사랑을 받으셨고 주님을 사랑하셨습니다. 나는 주의 종이요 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 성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 어떤 고통 있으라도 주님을 사랑하시고 천주의 뜻을 하셨습니다. 다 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성모님의 기쁨이셨습니다. 그럽니까? 우리도 성모님 따라서 우리 오늘 올 2020년 크리스마스를 잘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이제부터 사랑하고 순명하고 마지막에 우리를 심판하실 줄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 곧 잘 받읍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